네, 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결투장 덱 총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파스칼 그리고 크리스가 이제 돌파가 되면서 덱적으로 좀 변화가 생겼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이제 전체적인 덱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덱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요렇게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장신구적으로도 좀 변화가 생겼어요. 보조가 좀 추가가 되면서 변화를 줬는데, 어, 요게 진짜 파스칼하고 어떻게 보면 파이크 궁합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. 왜냐하면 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사-, 살려줄 수 있는 이제 불사 효과를 가지고 있고, 얘는 또 이제 분노 효과가 있는데 그 분노 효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아군을 이제 또 살려줄 수가 있죠. 아군을 이제 생명력 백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지 않도록 만들기 때문에, 어, 장신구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은 자유도가 조금 더 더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파스칼한테 콜반을 준 상태고, 그리고 우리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여기 이제 딜 담당이죠. 카일한테 부족한 딜을 부-, 어, 어떻게 보면 보완하기 위해서 연희의 보조와 함께 딜을 더 잘 넣기 위해서 플라튼의 목걸이를 넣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이크하고 이 이제 조합 자체가 되게 좋은 이유가 이런 식으로 이제 파스칼의 이제 능력 자체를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오브를 조금 더 더 이제 다양하게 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세팅이 가능하고, 어, 잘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바네사 같은 경우에는 삼 레벨 찍게 되면 제 친구들 분노 효과가 있죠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카르마 보주 끼면서 이렇게 카린의 귀걸이까지 껴줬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직사한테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카방까지 껴가지고, 아, 그 카기까지, 카기 두 개 세트죠. 이렇게 껴가지고, 어, 최대한 이제, 어, 직사 상대로도 조금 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된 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직사 덱을 그렇게 막 잘 이기지는 못해요. 이게 크리스 잡는 게 워낙 힘들어가지고, 그리고 이게 mastery 자체가 방마스터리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방마이다 보니까 공덱은 잘 잡는데 이제, 어, 어떻게 보면 직사 잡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이제 그 가장 어떻게 보면 핫하고 지금 천상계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덱이죠. 바로 이제 직사 덱인데, 요 덱을 하고 싶으시면 크리스를 육십육을 찍으셔야 되고, 그리고 파스칼도 육십사는 찍어주셔야 됩니다. 근데 그 리스크가 좀 크기 때문에 좀 어렵긴 한데, 그게 가능하다고 했을 때는 정말로 좀 파괴적인 덱이에요. <laughs> 거의 뭐 모든 덱 상성 없이 잡을 수가 있고, 펫도 파이크 펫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파이크 펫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직사도 좀 본인은 안 걸리면서 우리는 이제 걸 수 있게끔. 근데 이게 또 세 명의 힐러들이 있고 얘네들이 되게 적중도 많이 올려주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결국에는 이 파이크를 쓰, 쓰더라도 크리스 직사가 겁나 잘 걸려요. 그래서 이 덱이 아무튼 사기입니다. 그래서 요 덱이 지금으로서는 되게 좋고, 요 덱을 뭐 할 수 없는 분들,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, 크리스는 뭐 육십육으로 찍는다고 치더라도 이게 파스칼은 좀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이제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. 어떻게 달라지냐면은 아예 직사를 저격하기 위해서 누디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또는 이제 뭐 누디 대신에 이제 손오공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손오공을 쓰게 되면 조금 더 어떻게 보면 공덱에 좀 방어가 가능한 거고, 누디를 쓸 경우에는 공덱 상대는 조금 쉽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직사덱을 만났을 때는 승률이 조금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변형은 하긴 해요. 그래서 요거는 본인의 이제 덱 상황에 따라서 이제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전히 사용이 되고 있는 레이첼 덱도 있습니다. 레이첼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공덱을 잡기 위해서 이제 사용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요게 이제 레이첼 덱이 원래는 이제 아시겠지만 이게 파스칼이 아니었고 미오가 들어갔었죠. 근데 이게 미오 대신에 이제 파스칼이 들어가게 된 거고, 그리고 손오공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최대한 단단하면서도 레이첼이 혼자서 푹푹 찌르면서 이제 죽이는 그런 덱이고, 요 덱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델로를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이제 델로 펫으로 이제 사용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직사에 너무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어요. 그래도 나머지 덱 상대로는 상성적으로 되게 괜찮기 때문에 많이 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덱 난이도가 조금 뭐 그렇게까지 높은 편은 아니죠. 왜냐면은 사실 이제 파스칼 대신에 다른 영웅을 써도 되거든요. 뭐 미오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미, 미오를 쓰게 되면 또 이제 손오공을 쓰지 못하니까 뭐 거기에 뭐 제파를 넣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변형이 가능하긴 합니다. 근데 최신판은 요거니까 요 덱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이 덱이 요즘 다시 뜨고 있습니다. 바로 어, 일레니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카일 덱인데, 원래 이 덱이 있긴 있었었어요. 있긴 있었는데 어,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요 앞열에 손오공 쓰는 게 조금 더 더 좋다 보니까 그래서 일레니아 덱을 그래도 이렇게 쓰긴 썼지만 막 유행까지는 안 탔었거든요. 그런데 이 덱이 다시 요즘 뜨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직사덱 때문입니다. 이 직사덱을 유일하게 잘 잡는 덱이 현재 시점으로는 요 일레니아 덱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, 어떻게 보면 직사덱을 잡기 위해서 다시 또 어떻게 보면 뜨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무과금 유저분들이 가기엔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무과금 유저분들이 좀 접근성이 그나마 나은? 왜냐하면 이제 세 명의 신화영웅과 함께 클레미스, 파스칼 안 쓰거든요. 파스칼보다는 아무튼 클레미스를 이게 딜로 죽이는 거예요. 이게 파스칼 같은 경우는 좀 방어적인 스탠드고 클레미스는 되게 공격적인 스탠드라서, 그러니까 최대한 이제 직사를 녹이기 위해서 이제 나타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직사들 상당히 좀 잘 잡기 때문에 나는 좀 직사덱을 잘 잡고 싶다라는 분들이 사용하시면은 괜찮게 또 활용하실 수 있는 덱이다라고 봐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결투장 덱들이 좀 나뉘어져 가지고 이야기해드렸는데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